예, 서비스 마케팅 네 번째입니다. 소비자 체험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이유는 뭡니까? 왜 중요합니까? 눈에 안 보이니까. 그 다음에 서비스는 프로세스입니다. 종합병원에 가서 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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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세스를 해가지고 약국에서 약 받는 과정, 여기 가서 여기 가서 우리 식구 중에 한 분이 뭐 암이다 그랬더니 병원에 갔더니 뭐 뭐 뭐 뭐 뭐 뭐 해라. 이렇게 하면 그 프로세스를 따라서 나 뭐 돈을 내라. 그럼 전체를 하죠. 그 프로세스를 잘 자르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이제 대학교를 건축공학과 나왔는데 그다음에 석사부터 경영학으로 바꿨는데 건축공학 할 때 보면 건축 설계라는 게 있고 시공이라는 게 있어요. 설계는 그림 그리는 게 blueprint 청사진. 시공은 하는 거. 그 설계가 전부 프로세스 과정입니다. 요거는 도면을 이렇게 짜고 이렇게 짜고 이렇게 그걸 딱 보고 하는 거죠. 여기 현대건설이 와서 우리 오십 주년 기념관 찍은 것 같은데 오십 주년 기념관 찍을 때 현대건설에 내 친구들도 많고 이 저기 오십 주년 기념관 찍을 때 blueprint가 있었을 겁니다. 저는 본 적이 없는데 그거가 프로세스로 된 거죠. 프로세스. 연극은 하나의 어떤 된 거죠. 아주 여기에서 아주 잘 마련, 마련된 매장이 있고 무대, 유능한 배우 있고 관객이 있고 그래서 거기서 같이 해서 호흡을 하고. 저는 연극 뭐 자주 안 보고 영화도 잘 안 보고 뭐 그래서 주로 뭐 제, 제가 하는 거는 경영학하고 부자학하고 뭐 그다음에 사람 만나는 것밖에 거의 안 하는데 교수님들과 부자들과 가난하신 분들과 우리 학생들 뭐, 뭐 이렇게 정부 사람들 잘 안 만나는데 학생들까지 만나 잘 만나는데 예, 우리가 거의 껴가지고 하는 하나의 어떤 통합돼서 연극이 그렇게 프로세스가 잘 됐답니다. 연극을 잘하시는 어느 분이 동영상에서 얘기하는 거 보니까 연극은 매번 할 때마다 다르다. 자기의 감정이 들어가야 된다. 뭐 이래야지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연극에 말다. 그래서 서비스, 서비스 접점이 뭐냐면 포인트죠. 서비스가 encounter. 그러니까 서비스 provider와 서비스 consumer가 만나는 자리가 그거죠. 그 자리죠. 연극 구경하러 가는 날. 대학로에 가면 연극 많죠. 대학로 연극 구경하는 날. 그렇죠? 통신하는 날. 학교에 와서 뭐 강의 듣는 날. 뭐 이런 게 있죠. 거기에 같이 들어서 고객과 종업원이 합쳐져야 됩니다. 종업원이. 그렇죠? 종업원이 돼야 되고 교육 서비스도 그렇죠. 선생이 아무리 잘 가르쳐도 학생이 공부를 안 하면 안 되는 거고 학생이 공부 열심히 하는데 선생이 잘 모르면 안 되는 거고 의료 서비스도 의사가 시키는 대로 해야지 되죠. 안약을 하루에 세 번 누십시오. 그러면 세 번 누어야 되는 거고. 하나 연극 같은 서비스. 그러면 연극은 왜 돈을 못 버냐? 원래 예술이라는 건 돈을 잘 안 되는데 요새 이제 한류가 늘어서 그런데 연극은 대중화가 잘 안 돼 있죠. 그래서 근데 뭐 연극 중에도 만회하고 그러면 되죠. 만회. 그러니까 대중화. 그게 이제 기술이 기반되고 다수에게 확 퍼지는 게 인터넷이에요. 인터넷을 통해서 연극 공연을 쫙 늘리고 뭐 저는 그런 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연극을 위해서 얼마인지 모르는데 연극 보러 가는데 삼만 원인데 인터넷에서 삼백 원을 해. 그래서 많은 사람한테 보여. 실감이 잘 안 나겠지만 그 실감 나는 사운드를 해가지고 하면 뭐 될 수도 있겠죠. 제가 나중에 우리 서울여대 졸업생들 중에 상당한 학생들이 방송국도 있고 여러 명 있는데 신문사도 있고 우리 학생들하고 뮤지컬도 하고 할 때 졸업생들이 뭐 그런 거를 하게 되겠죠. 그렇게 하게 되면 서비스가 부자학 서비스를 만들려고 이제 하려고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여러 가지를 해서 다른 사람들과 같이, 이건 많은 사람들이, 그렇죠? 며칠 전에 우리 우리 그 호프집인데 큰 호프집인데 무지하게 큰 호프집인데 거기 노래방 기계가 있더라고요. 우리 남자 네 명이서 앉아서 저녁 먹다가 저쪽 노래 불러야니까 저쪽에는 또 남자 네 명이 왔어. 그 우리랑 보다 친해진 거야. 거기는 오십삼 년생이래. 우리는 오십육 년, 오십칠 년인데 뭐. 그다음 뭐 옆에 사람이랑 친해지고 뭐 껴안고 얼굴도 모르는 사람인데 그냥 이름도 모르는데 서로 껴안고 뭐 그러면서 친해지는 거죠. 그렇죠? 젊을 때는 잘 되다가 이제 나이 들으면 잘 안 되는데 어떻게 그런 경우도 있었는데, 그다음에 종업원들이 막 노래 부르고 그럴 수도 있겠죠. 그게 뭐 customer compatibility, 이게 적합한, 적합한 상황이나 클럽이나 바, 저는 클럽이라는 데는 가본 적이 없는 것 같고 바라는 데는 뭐 가끔 가죠. 바라는 건 이제 이렇게 테이블에서 양주 먹고, 근데 제가 바를 잘 안 가는 게 양주를 안 먹으니까 양주 먹으면 취해가지고 안 가니까 양주 안 먹고 소주 달라 그래요. 바에 가서 소주 달라니까 모든 사람이 쳐다보는 거야. 그 참이슬 빨간 거 좀 주셔 그랬더니 없다 해서 회장이 나한테 산다랄 거 회장이 갑시다 했더니 아니 가면 어떻게 그러더라고요. 아, 나 이거 싫다고 가겠다 했더니 뭐 할 수 없이 양주 싸구려 먹으라 그래 좀 먹고 그랬는데, 소비자 참여, 그 사람들 끌어들이는 게 상당히 중요하죠. 어느 정도는. 그 사람들이 참여해야지 그 과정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서 어려운 거일 때 특히, 그렇죠? 어려운 거일 때. 제가 여기 서울여대 교수하면서 교수 학습법을 우리 학교에서 자꾸 강의하고 해서 배우기도 하다 보니까 자연대 어떤 교수님이 이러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이 세상에서 제일 띨띨한 선생은 자기가 물어보고 자기가 답하는 거래. 아주 훌륭한 선생은 학생이 물어보게 하고 다른 학생이 답을 하게 해라. 학생이, 교수가 물론 지식, 지식은 전하지만. 그 다음부터는 제가 교수 방법을 좀 써, 써서 몇 년 동안. 특히 뭐 약간 수학이나 이런 통계로 하는 수업 때는 학생이 질문 들어오면 다른 학생 뭐 답하라고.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학생들이 앉으면 둘씩 앉아서 옆에 학생을 가르쳐 주라 그러고. 그리고 자기네끼리 참여도 하고, 그렇죠? 참여도 하고. 요새 조금 더 나가서 대학교 교재를 쓰는데 우리 학생들이 한 걸 가지고 집어도 놓고 제가 밥도 사주고. 체험을 평가하면 word of mouth, 구전을 통해서 이제 되는 거죠. 좋은 입소문을 통해 가지고 말들이 많이 하고 이제 인터넷이 발전해서 말이 많아진 거죠. 인터넷이 점점점. 예전에는 안 되던 말들이 점점 많아지고 인터넷을 통해서 뭐 이렇게 떠들게 된 거죠.
불만에 대한 consumer attribution. Attribution이 뭐냐면 그 추적, 추정을 하는 게 그게 왜 그렇게 됐을까를 attribution, 귀인, 원인을 귀, 돌아가는 회귀라죠. 회귀. 회귀 분석이라는 게 회귀 분석이라는 게 regression인데 귀라는 게 돌아간다는 귀거래사 했죠. 귀. 그러니까 귀인 이론이라요. 귀인. Attribution이 이제 우리말로 theory of attribution이 귀인 이론인데 그거에서 추정하는 저 사람이 왜 저 불만할 건가? 서울여자대학교 학생 중에 팔십 퍼센트는 좋아하는데 왜 이십 퍼센트는 불만이 갈 건가? 그렇죠? 그런 얘기입니다. 이게 뭐 그런 이제 귀인 이론의 유명한 그 이론 중에 하나는 소비자가 특정한 서비스에 대해서 지식이 낮을 경우와 높을 경우는 평가하는 게 다르단 말이에요. 소비자가 지식이 높은 사람, 높은 사람들은 그 서비스 본질을 평가한대. 근데 서비스가 수-, 지식이 낮은 사람은 서비스 본질보다는 주변 거. 쉽게 해서 서비스가 사람들이 봤더니 서비스를 provide 하는 데서 장소는 후졌어요. 그래서 장소는 후지는데 어떤 한의사가 대단히 폐를 잘 고쳐, 폐암 고쳐. 실제 우리나라도 전라도에 있다입니다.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간다는데 폐암 환자를 고치는데 아주 장사가 후진대요. 우리 서비스의 피지컬 저기 facility 어떤 이 물리적 physical environment 이론에 보면 좀 틀려 있는 거죠. 화려하고 또 좋아야 되는데 거긴 그렇게 돼 있었단 말이야. 그러면 서비스가 품질, 서비스에 대해서 본질이라는 폐를 고치는 사람, 고치러 간 사람은 그 장소가 돗자리를 깔고 후지더라도 의사가 한의사가 잘 고치면 그 사람을 그걸 인정한대요. 아, 잘 고친다. 근데 폐를 보러 간 게 아니고 그냥 폰만 보러 간 사람은 서비스에 대해서 잘 모르는, 폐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사람은 한의사가 저런 후진된 사람이 뭘 고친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아주 유명한 귀인 이론이죠. 그러니까 본질을 아는 사람은 그 사람의 본질을 아는 사람은 그 사람을 이해를 하는데 본질을 모르는 사람은 주변 거를 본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 사람이 무슨 자동차를 타고 왔나 이딴 것만 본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런 겁니다. 그게 귀인 이론입니다. 감성 일반화. 이게 이제 전체적인 그, 그렇죠? 통째로 이게 저기 generalization, 내가 지금 가지고 몽땅 하나 보고는 완전 over over generalization, 과대 그 과대 일반화라는데 그 중에서 감성, 그러니까 뭐 어디 가서 말이야 뭐 저기 미장원 갔더니 머리를 다 잘했는데 끝나고 났더니 다 비슷하게 깎았는데 하나만 긴 거 있더라. 그래서 그게 내 귀에 걸리고 그러더라. 그러면 일단 미장원이 뭐 있어? 그리고 막 그렇게 하는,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거, 그런 거죠. 이게 이제 높은 사람들은, 높은 사람은, 높은 사람은 판단력이 좀 떨어지는 거죠. 왜? 이것과 저것의 구별을 못하는 겁니다. 감정도 그렇지만 판단이 안 되는.
이거 이 사람은 그래서 상당히 냉정하지만 냉정하지만 따뜻 냉정하지만 뭐 많이 안다 이런 사람이 있으면 냉정한 거하고 많이 안다를 구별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그냥 냉정하다는 거 보고 저 사람이 뭘 아냐, 저 사람이 뭘 알겠어 이렇게 하는 거죠. 우리나라가 지금 그렇게 되는 거죠. 부작을 제가 왜 만들었냐면 부자들 중에 좋은 부자와 나쁜 부자가 있는데 부자들 중에 실제 백, 좋은 부자는 백 명 중에 몇 명 안 되고 대부분이 좀 나쁜 부자다. 그러면 나쁜 부자가 전부 다 완전히 나쁘냐? 그것도 아니다. 그 중에 좀 어, 어느 정도는 좀 할라리고 돈을 모으는 과정이 나쁜 거고 어느 정도는 이해되고 어느 정도는 안 되는 사람도 있고 그럼 그걸 부, 구분을 해서 해야 되는데 그냥 부자는 몽땅 나쁘다. 우리나라에서 몇 년 전에 제가 조사를 해봤더니 모든 사람이 부자를 존경한다는 사람은 거의 없고 부자가 노력을 한다는 건 인정하는 사람이 조금 있고 이제 앞으로는 그렇게 되면 안 되지. 이제 바꿔야 되겠죠. 고객 customer loyalty는 이제 지속적으로 그거를 계속적으로 하는 거. 원래 customer loyalty는 그 서비스 점포를 계속 오는 거. 과거에도 오고 지금도 오고 미래에도 오는 게 이제 에이에이에이형이 중요한 거죠. 제가 이제 고객 충실형 스타일인데 미장원을 가면 한 번 정한 미장원을 한 달에 한 번씩 해서 지금 한 오 년째인가 계속 가서 미장원에서 미장원 그 그렇죠. 웬만해서 뭐 바꾸려고 안 해요. 저는 귀찮아가지고 다른 거 지금 하는데 신경 쓰는 내가 머리 정도에 뭐 이런 거 신경 안 쓰니까 그냥 그렇죠. 그래서 교수 몇 년, 서울여대 교수 구십오 년에 와가지고 한 몇 년 하는데 약간 I was shocked to to see to raise that statement. 그게 뭐냐면요. 우리 학생이 뭐 적어낸다 하나 주는데 다른 거 하는데 맨 끝에 이렇게 써놔서 일주일 동안 넥타이를 도, 또 동일한 걸 메고 왔다. 제가 넥타이도 안 매는데 그때 처음에 교수해서 그런지 넥타이 일주일 동안 넥타이를 동일한 거 메고 왔다. 그걸 집에 와서 우리 우리 집사람한테 했더니 she was shocked too. 그, 저 우리 집사람 놀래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넥타이를 한 열 개를 사가지고 하나씩 걸어놓은 거예요. 하나씩 다른 거 입으라고. 그래서 그 다음에 넥타이를 잘 안 매고 그러는데 넥타이를 내가 일주일 동안 안 맨 걸 그 학생이 어떻게 기억을 하고 있었는지 나는 생각을 못 했는데 제가 이제 넥타이 바꿀 신경을 안 쓰고 다른 거 한다 이런 걸 많이 한 건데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거는 뭐. 서비스의 고유한 특성이 주는데 긍정적 의미는 이제 그걸 이제 충성하면 이제 전환이 안 되죠. 스위칭 코스트는 뭐냐면 여러분이 A 미장원을 자주 갔어. 근데 거기 어쩌다 기분 나빠서 안 가. 그럼 그 근처에 있는 B로 가면은 처음 가는 사람한테는 한두 번 잘하지만 A가 지속적으로 따뜻함을 줬던 그런 걸 못 느낍니다.
그게 상당히 그래요. 교회도 한 군데 다니다가 집, 여집사가 싸워가지고 다른 데로 옮기면 또 불편해질 수도 있고, 그게 심리적인 전환 비용이 대단히 높은 겁니다. 그 다음에 물질적인 전환 비용이 뭐냐면 여기를 다니다가 다른 데로 옮기면 돈이 많이 드는 경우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충실해지면 높은 전환. 그래서 아주 친한 친구가 원하는 걸 해주다가 학원을 아주 좋은 데를 다니다가 일 년 동안 영어를 배우다가 토익 공부하다가 딴 데를 바꾸면 불편해질 수가 있습니다. 전환 비용이 높은 거죠. 그렇죠? 근데 높은 전환 같은 뭐 서비스를 부정적인 거는 이제 고객 충성도가 그 품질을 별로 안 따질 수가 있는 거죠. 그냥 좋다. 제가 미장 가는데 뭐, 뭐 내가 뭐 무슨 뭐, 그죠? 요새는 다 거의 안 나가는데 텔레비에서 가끔 오라는 거 학생들도 티비 방송 간다고 이금희 시간은 아침마당? 아침마당에 생방송 한 시간 나왔더니 우리 여학생이 열대 명이 따라갔을 때요. 그거 하고 이제 학교 왔는데 그래서 학생들이 교수님 머리에 세서 무슨 머리를 해요? 그랬더니 아니 방송 생방송 하는 데서 생방송 뭐 그냥 하면 되지 뭐. 생방송 때. 생방송 하면 분장 막 시키고 한참 시키고 요새는 분장하고 나서 그다음에 거지로 닦기가 귀찮았고 요새 텔레비 안 가냐 라디오만 하는데 뭐 그냥 가는 거죠. 이게 spurious 그러니까 그냥 좋아하는 거죠. 그러니까 매일 하면 제가 뭘 좋아하는 걸 그러면 계속 좋아하는 거지 그냥. 사람에 대해서도 그런 면이 있죠. 사람들도 다 그냥 좋아하는 사람 좋고 안 좋아하는 않고. 소비자들은 서비스 제공자 인간적인 관계가 되면은 그 인간적인 관계를 통해서 서비스를 좋게 보나 나쁘게 보는 경우가 있는 거죠. 서비스와 서비스 제공자는 다른 겁니다. 그죠? 서비스와 서비스 제공자는 다른 거예요. 제가 가끔 보면 우리 학생들한테 요새 많이 그런 거 없지만 요새는 완전히 그 성적을 제가 여러 번 주장했는데 잘 안 돼요. 요새는 완전 근거도 하는데 근거를 당연히 내야죠. 중간고사 몇 점, 기말고사 몇 점, 출석이 몇 점, 총점 내주고 몇 점부터 몇 점이 다 어디다 이거 가르쳐줘요. 그리고 저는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는 딱 공개를 한단 말이에요. 옛날엔 그런 게 안 됐어. 그냥 학생인데 몇 번 본 학생인데 친해갖고 우리 학생 잘 지냈더니 얼굴을 딱 고개를 돌려. 그거 왜 그런지를 모르겠어, 이해를. 그래서 다른 학생이 뭐 얘기하던 그 학생이 저번에 기분이 되게 나쁘대. C 플러스 받았다고. 자기는 A 플러스 맨날 받다 어쩌다 C 플러스 받았다. 그걸 내가 A 플러스 받는 걸 기억을 하는 것도 아니고 알 수도 없고, 어떤 학생 갑자기 오더니 뭐 부작 A 플러스 줘서 감사합니다 뭐 인사를 하고 그래서 그거는 학점은 학생이 따는 거죠. 교수가 주면 그건 나쁜 거죠. 그때 삼백 명이 들었어. 그러면 이십오 퍼센트, 칠십오 명이 A 플러스 주는 거야. 나는 주면 돼. 일 등부터 칠십오 등까지. 우리 제 딸의 절친도 F를 받은 적이 있어요. 제가, 제가 이십 년 하면서 F라고 준 적이 별로 없는데 제 딸의 절친이 대학교 일 학년 때 부작 들었는데 그때 백몇십 명인가 들었는데 그 학생만 F 받아서 아무것도 안 내가지고 뭐 중간에 아팠다 그러더라고요.
내 딸의 절친도 F를 받고 내 절친한 친구의 누나의 딸, 그 누님을 내가 아는데 누나의 딸이 또 뭐 C인가 받은 적이 있는데 그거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학생들이 교수님에서 인간적 관계를 다르게 하는 거는 뭐 다른 문제죠. 저하고 아주 되게 친하고 제가 지원을 엄청나게 하고 그 학생을 또 우리 부작에 공헌한 학생인데 부작 A 플러스 받고는 저 정보미디어 대학 학생인데 경영학적으로 몇 개 줬는데 처참한 학점을 받았다는 표현을 했죠. 저한테 술 먹다가. 나는 그런 학점 주지도 않는데. 그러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인데 아마 처참한 걸 받았다는 거니까 D 플러스를 받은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줬으면 이유가 있는 거죠. 뭐 출석도 안 하고 중간고사 안 보고 막 이랬으니까 줬을 거라고. 그런데도 지금 뭐 다 잊어먹고 이제 그러니까 그 그걸 주, 주는 거하고 그건 다른 문제거든요. 그렇죠? 근데 만약 교수가 의도적으로 학점을 잘못 줬으면 그건 문제가 되죠. 이건 소송감이 될 수도 있죠. 그거는. Service failure. 제대로 수행되지 않은 거. 그러니까 저번에 대한항공에 뭡니까 그거 땅콩 회항. 그게 그 조현아 부사장이 보기에는 service failure라고 해서 그렇게 돌린 건데 이제 비행기를 돌린 건 좀 심했죠. 이거 자기 의자를 돌리거나 그러면 몰라도 비행기를 간 거를 하고 그 지금 항공법 위반이라는 건데 service failure라는 것은 균질해서 그 해야 되는데 잘못되는. 여러분 이게 회전문 있죠? 빌딩 같은데 그 회전문을 밀고 가다 머리가 부딪힐 수가 있어요. 손님이 아주머니가 들어갔는데 회전문을 잘못 저쪽에서 밀어주면 그냥 머리에 탁 다치고 기분 나쁠 수 있어요. 뭐 그럴 수도 있어요. 어느 재벌 회장이 자기네 건물에 회사 건물에 가다가 서비스 이렇게 그 직원이 그러니까 재벌 회장이 걸어가니까 거기 계신 분이 재벌 회장님 들어오니까 이제 문을 밀어드려야겠다 밀어 밀다가 꽉 밀어가지고 회장 머리에 다 써 딱 꽝. 회장이 나오더니 저 내보내 쟤 나가 그런 거예요. 그 옆에 사람들이 이게 아무리 회장이지만 뭐 그 그래서 그분을 서울인가에서 저쪽 뭐 저기 경기도 어디로 이제 배치를 한 거예요. 그 서비스 그 회장을 위해서 위에서 그렇게 하자는 건데, 근데 몇 년 후 때 그 회장이 거기 갔다 그 사람이 있는 거 보더니 딱 소리 질렀대요. 아직도 저기 있냐고. 그게 결국 나갔대요. 제가 그 얘기를 듣고는 참 심하다 그랬죠. 아니 자신을 위해서 밀어주는 것도 잘못된 건데, 그렇죠? 뭐 머리가 뭐 다쳐서 뭐 세수, 수술을 할 정도나 뭐가 됐으면 얘기가 다르지는데, 그렇죠? 서비스 실패는 의도를 하지 않아도 실패가 날 수 있습니다. 의도를, 의도를 하지 않아도 이렇게 줄 때 뭐 순서를 뭐 빨리 온 사람한테 늦게 주고 이렇게 되면 이제 실패가 될 수도 있죠. 과정 실패와 결과 실패 이 두 개 다 중요한 겁니다. 과정에서도 그럴 수도 있고 결과적으로 핵심적인 그 서비스에 대해서 과정에서 뭐 잘못돼 있는 것, 뭐 숟가락을 갖다 줘야 되는데 뭐 잘못 갖다 줬거나 어린이 숟가락을 갖다 주거나 애들 일단 하이 체어 의자를 갖다 줬는데 아니거나 어느 부, 저는 이제 부작을 하니까 이제 나쁜 부자들도 많이 아는데 좋은 부자도 찾지만 어느 회장은 자기 수, 수저 아니면 밥을 안 먹는데요. 자기 숟가락 자기 젓가락만. 그 사람이 가는 호텔에 음식점이 있어. 거기도 자기 집에서 갖고 온 숟가락을 갖고 먹어. 하, 나도 그 얘기 듣고는 자기 숟가락이든 남의 숟가락이든 무슨 상관이 있어. 주는 대로 먹으면 되지. 숟가락을 깨끗하기만 하면. 근데 자기 숟가락이 아니면 안 먹는데. 자기 숟가락이 테이블 위에 안 올라오면 그거 그냥 나와버려. 그 사람한테 그게 과정 실패지. 결과 실패는 이제 결과적으로 잘 안 된 거. 그렇죠? 병이 안 낫거나 뭐 제가 약간 눈이 백내장기가 있어서 한의사하고 양의사를 찾아갔더니 양의사는 수술해라. 그래서 한의사는 봤더니 조금은 고칠 수가 있대. 눈 치료라. 그럼 그분이 그래서 내가 완치는 한의로 백내장을 완치는 못하는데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어. 그럼 내가 하시라 했더니 정말이냐 그러더라고. 그래서 하라고 했더니 의사가 차고차고 해서 저는 교수인데 했더니 그런 것 같다는 거예요. 저도 사람이고 나도 한의사 내용을 들으니까 보시니까 선생님이 얘기한 거 이해되니까 내 백내장 중에 조금이라도 고치는 대가면 내가 얼마든지 하겠다 해서 했어요. 그랬더니 그 분이 정말 어, 교수님 같은 분이 있었는데 그 한의사가 뭐 하나님이 아닌데 신이 아닌데 내 백내장을 완전히 고치겠냐 말이야. 우리나라에서 수십만 명이 일 년에 수술한다는 건데 저도 언젠가는 수술하겠지만 그렇죠? 그거에 대해서 이해가 될 수 있는 이해가 될 수 있는 이게 이제 분배적 정의, 이거는 이제 정의, 정의, 이제 공정하냐, distribute, distribute justice, process justice 하다가 이제 interaction justice가 이제 인터랙티브인데, interac, interaction이야, interactive justice가 인터랙션인가 인터랙티브라는 건데 생겼죠. 서비스 분배는 이제 정상적으로 밥을 줄 때 동일하게 주고 시간을 줄 때 동일하게, 무용을 할 때 동일하게 하게 하는 거, 그 과정이 돼 있냐, 그다음에 상호 서로 잘 돼 있냐, 그렇죠? 분배가 잘 되면 이제 잘못된 거죠. 잘못되는 뭐 동일하게 줘야 되는 다르게 주면 결과가 잘못된 거, 절차나 상호작용의 이제 과정의 문제가 되죠. 실패견 이제 내적 귀인, 외적 귀인 아까 얘기한 거고요. 그러니까 서비스에 대해서 손님들이 어떻게 느끼냐. 손님들이 그걸 나쁘게 느끼더라도 다시 오는 사람이 있고 아주 떠나는 사람이 있죠. 한번 떠나면 안 돌아오죠. 복구는 그 사람을 다시 돌아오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사람한테 어떤 보상을 해주는, 보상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비행기 연착륙 가면 그냥 비행기 값보다 훨씬 더 많은 걸 주죠. 그 사람들의 사적 반, 사적 반은 이제 떠드는 거고 공적으로는 이제 어떤 재수하는 거고, 연세 드신 분이 프라이빗 액션을 많이 하고 response를 많이 하고 연세가 젊은 사람들이 공적을 많이 하죠. 실패해서 서비스 교육이 점점 잘해야 된다. 이게 이제 서비스 복구 뭐 이렇게 쭉 나왔는데 복구 과정 여기는 뭐 복구를 해야 된다. 근데 요거는 지금 서비스 기본 만들 때 하는 거고 요걸 통해서 복구를 하는 새로운 걸 하면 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